Let's open closet!
Your Nothing
Nothing from nothing leaves nothing. You gotta have something if you wanna be with me. Oh, baby. Nothing from nothing leaves nothing. You gotta have something if you wanna be with me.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LOYC 메린편 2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얘 이름이 뭐였지?
도발이요.
네, 이 아가들과 함께 시작하는 2편입니다. <laughs> 평소에 메린 씨가 즐겨 입으시는 옷 있나요?
있어요.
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시는지. 간호사를 준비한 학생입니다.
내가 이제 간호사를 하려면 실습을 나가잖아요? 근데 그 실습을 하면서부터 꾸미는 게 귀찮아요.
<gasps> 네.
자주 입는 옷은 청바지, 후드티, 맨투맨, 패딩, 운동화.
아, 좀 약간 그냥 살기 위해서.
그런 거만 거의 365일 중 300일 정도 입고, 교회 가는 날, 데이트하는 날만 거의 차려입는다?
네. 네. 아, 그렇구나.
뭐 결혼식 때 귀찮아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던데 보니까.
그거 있잖아.
네.
그 조금 깔끔한데 있던데, 그런 말이 있던데.
네. 네. 아, normcore?
그런 거?
아, 보헤미안.
아,
잘 어울려요. 얼굴이 약간 보시면 알겠지만 이국적인, 네, 호주 코알라처럼 생겼거든요.
미얀마. <laughs> 미얀마.
네 가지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go go!
일단
고민했었던 아이템 공개합니다. 뭐요? 어머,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애를 꺼내서 제가 당황했어요. 일단 보시면 본인의 얼굴이 담긴 프린팅이 돼 있는데 어디서 난 옷이죠?
인터넷에서 샀는데, 이게 무슨 바람이 불었냐면 이때 나는 특이한 옷을 하나쯤 갖고 싶다.
아, 진짜요? 네. 내 얼굴은 특이하니까.
<laughs> 딱 한 번 입고 한 번도 안 입었어.
아, 진짜요? 저는 이런 <laughs> 프린팅을 보면은 모두가 알겠지만 이 안에 있는 색깔들, 이 컬러들을 보면서 매치하는 걸 좋아합니다. 입술이랑 지금 색깔이 어울려요.
고마워.
<laughs> 블랙으로 된 스커트나 바지.
바지 입어볼까?
와이드 팬츠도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입으면은 딱 뭔가 멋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커리어우먼 느낌. 이 바지랑 이렇게 입고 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Let's go! 입고 오세요. 입고 왔습니다. 아래 위로 이렇게 지금 와이드 팬츠에다가 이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어때요? 아까 혼자 거울 보면서 괜찮다 <laughs> 이러면서 약간 성숙해 보이기도 하고, 네.
나이 들어 보인다는 거죠?
뭐 머리를 묶어도 예쁠 것 같고 풀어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한 가닥 묶어도 예쁠 것 같고 귀걸이를 약간 튀는 거 해도 예쁠 것 같긴 해요.
그래요? 옵션 줄게.
네.
링 귀걸이, 이렇게 금 귀걸이.
네, 링이 있고 네.
아, 이런 것도 있다.
어? 잠깐만요. 깔맞춤. 얘로 하자. 저 바로 골랐어요. 이 귀걸이로 골랐습니다. 왜냐면 이게 약간 옷이랑 너무 잘 맞아요. 거울 보면서 하셔도 되는데?
예쁘다 예쁘다. 지금 옷이랑 귀걸이랑 완전 깔맞춤인데요? <laughs> 신발은 저기 맨 오른쪽에 있는 저 구두 한번 신어주실래요? 가방은 끈 없는 클러치를 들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굳이?
밀사라고 할 것 같지 않아요?
네네네. 예쁜데 예쁜데? 괜찮다. 완전 예뻐요.
내가 봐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어.
결혼식 가도 되고 전시회 갈 때 좀 어울리는 룩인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룩 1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저 난쟁이에요. <laughs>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아까 언니가 말했던
네, 스트라이프 티. 이게 보면은 진짜 자잘자잘하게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로 돼 있는데 소재는 진짜 좋다. 두꺼운 코튼? 네.
응.
탑된 거구나. 근데 이거 못 입겠어요?
아니 이거를 입으면 이렇게 놀려요.
네. 네, 일단 친언니랑 어떤 분이 놀린대요. 뭐라고 놀려요?
캐릭터 이름은 나 나중에 말해줄게.
나 이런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레드라서 튀는데 스트라이프니까 좀 더 튀는 옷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입었죠, 이거?
연청 바지. 기분에 맞춰서 뭐 걷고.
기분에 맞춰서. 저는 스트라이프 티를 어떻게 입냐면 얘 하나만 잘 안 입고 이 위에 뭘 입어요, 항상. 근데 니트를 입거나 뭐 맨투맨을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아이보리 색깔 니트 있어요, 혹시?
어.
이거를 너무 쫄릴 것 같나요? We are the champion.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빼도 돼요? 얘랑 입어도 예쁘겠다. 이렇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여기다가 바지를 이제 데님이나 이런 걸 골라야겠죠? 밑에 약간 퍼지는 거 이거랑 또 뭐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얘랑 어울리는 캐주얼 룩, 스포티한 룩이 될 것 같아서 입고 와주세요.
싫어요.
<laughs> 잘 가. 네, 이렇게 입고 왔는데요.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아까랑 완전 달라져.
약간 되게 영해 보여요. 한 5살 젊어 보여요.
20살.
네, 지금 스트라이프 티가 숨어 있잖아요.
응.
포인트예요. 완전 포인트.
음.
볼터치랑 포인트. 거기다가 메린씨 링귀걸이 한번 착용해 주실래요? 저 에코백 있죠? 저 가방을 메고 제가 아까 봤는데 이 컨버스 이 신발을 신어주면 좀 어울릴 것 같거든요. 머리도 묶는 게 뭔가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한번 보여주실래요? 귀걸이에다가 맨투맨을 입었는데 맨투맨 뒤에가 좀 예쁘더라고요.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 프린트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바지도 연청 데님에다가 이렇게 룩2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두 가지를 꺼냈는데요. 갑자기 제 옆에 윌리가 왔어요. 윌리를 찾아서. <laughs> 이제 세 번째 아이템 좀 보여주세요.
나 이거?
어머, 정말 갑자기 다른 스타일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메린씨 보헤미안 좋아한다고. 이게 바로 약간 그런 에스닉한 느낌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하여서 많이 못 입었어.
제가 어떻게 옷을 만들어줄 순 없지만 <laughs> 나시를 입으면요?
응, 다 보여. 이거를 그러네.
얘랑 입으면 네, 한번 도전 일단 이렇게 해보고 여기랑 원래 뭐 입었어요? 밑에다가?
청바지.
이거 그때 못 입었다고 했었죠? 얘 그래도 살리고 싶죠?
어, 응.
이렇게 입어주면 어울릴 것 같아요. 좀 약간 과감한 도전을 또 해보겠습니다.
와, 지금 top이랑 스커트를 입었는데 제가 신발을 저 여름 거를 신으라고 시켰어요.
발이 민망스.
제가 고른 게 낙엽 귀걸이 그리고 낙엽 목걸이를 하면 예쁠 것 같고요. 점점 변신 중이신데요. 어머 어머 미미. 그냥 저 니코인데 쪼꼬미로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걔를 어깨에 걸쳐주세요. 이렇게 룩 3가 완성되었습니다. 오, 재밌죠, 재밌죠?
너무 재밌어.
어머, 사와디카. 저 지금 태국 공주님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순간입니다.
저 딱 마지막 하나 있어요.
네.
이 치마.
헉, 이거 치마예요? 커튼 아니죠? 와, 캉캉 치마다!
응.
근데 이게 A라인 치마라서 위에다가 뭘 입던 괜찮고 체크니까 빈티지 느낌도 나고 소재가 아직은 약간 두께감이 있어서 저는 니트랑 입으면 예쁠 것 같다 생각했어요. 여기가 니트존, 또 여기가 니트존이었잖아요.
응.
일단 블루가 있으니까 저는 얘가 네!
맞아?
<laughs> 메린씨 옷장 정리하는 거 편에서 나왔던 니트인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네크라인에도 있는 이 스트라이프 줄이 마음에 들고 짜임이 너무 귀여워요. 소매도 예쁘고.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이거 부대인데 맞나?
아 진짜? 이거 새 옷 같아요. 이 니트에다가 이 스커트를 입으면 또 빈티지한 소녀가 완성될 것 같거든요? 입고 와주세요. 귀걸이는 빼고 오세요.
아니.
일부러 지금 목걸이를 굉장히 짧은 걸로 포인트를 줬고 귀걸이를 막 던지시는데 <laughs> 근데 지금 머리를 어떻게 하고 싶냐면 실핀으로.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스타일이야.
아 귀여워. 아니 귀여워 귀여워.
오, 나.
지금 가방은 이거 두 개 중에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근데 예쁘긴 하거든요?
어.
이렇게 매면 될 것 같은데? 이 룩에 당연히 이런 단화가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로퍼를 신어줍시다. 아이 귀여워. <laughs> 네, 지금 실핀으로 머리를 꽂았고 그리고 링 귀걸이에다가 빈티지 니트인데 너무 예뻐요, 색깔인데 안에 핑크가 있어서 또 핑크백으로 깔맞춤을 하고 이 스커트에 저 양말 색깔도 너무 예쁜 거예요.
응.
귀여워 귀여워.
1번 보내주세요.
아 미안해요. 이렇게 마지막 룩 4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룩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아, 이렇게 해서 쳐야 돼, 네 가지니까. <laughs> 이렇게 네 가지 룩을 완성시켰는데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진짜 옷이 재밌는 옷도 없고 특이한 옷도 없고 오래된 옷밖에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노잼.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좋았어요.
아, 근데 재밌게 입어줘서 저도 재밌더라고요. 갑자기 막 입으면서 재밌어 재밌어 이래 하려다가 네 가지 룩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꼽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멋진 이제 간호사가 되실 건데 <laughs> 어쩌다가 이제 간호사가 되고 싶으셨나요?
뭐야?
<laughs> 저는 이제 전공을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저는 저희 엄마가 간호청에서 일을 하셨던 영향도 있고 전문적인 그런 커리어를 쌓고 싶은 세 번째는 사람과 면대면으로 대면할 수 있는 이런 거, 도울 수 있는 일, 누군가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일 이런 거.
쌓고 싶어서.
네, 하나님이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알려주셔서 돈 내시고 오세요.
주사 맞춰주실 거죠? 주사해주세요. 이렇게 뭐 마지막으로 할 말 있어요?
도발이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네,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만 인사를 할게요. 그럼 안녕!
Let's open.
다시 다시 다시. 틀렸어, 틀렸어.
응.
나 이렇게 입고 놀러 갈래.
그러니까 볼록한 링 귀걸이로 지금.
너희들은 배때기 안 고파?
<laughs> 너무 많다.
뭘 시켜다가 먹어?
일단은.
일단.